안녕하십니까, JasoN입니다. 지난 2019년 12월 2일날 DJI 디지털 FPV 시스템의 펌웨어가 업데이트가 됐어요. 이 디지털 시스템의 펌웨어가 업데이트 되면서 제일 눈에 들어왔던 내용은 OSD 24개 항목이 고글에서 보여진다는 내용이었어요. 그렇게 되면 굉장히 많은 정보들을 고글을 통해서 볼 수 있게 되거든요. 그전엔 그런 정보를 정말 정말 보고 싶었는데 볼 수가 없었거든요. 지금 보시면은 정보 항목에 OSD 항목 24개를 지원해 준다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드론에다가 부저도 달고 GPS도 달고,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거는 플레이 비행 시간하고 그 다음에 배터리 정보, 그 다음에 RSSI 신호 등이었었는데요. 이게 드디어 고글에서 볼 수 있다고 해서 굉장히 흥분을 하고 세팅을 하고 펌웨어 업데이트까지 했는데 유독 제 거에서는 OSD 정보가 보이질 않았던 거죠. 그래서 진짜 진짜 짜증이 좀 났었어요. 남들은 다 경험하게 되는 신세계를 저는 경험할 수 없어서, 그래서 한 2주 정도 업데이트를 하고 2주 정도 비행을 하고 나갔었는데 도대체 왜 안 될까, 왜 안 될까 고민을 하다가 정말 저는 기본적인 것을 하지 않아서 이 혜택을 못 받았던 거예요. 그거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잠깐 방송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 뭐냐면은요, 바로 베타플라이트의 포트에 있었어요. 저 같은 경우는 UART 5번에다가 리시버를 연결을 했고요. UART 6번에다가 GPS를 연결을 했어요. 보시는 바와 같이 고글상에서 OSD 정보가 전혀 나타나지 않고 있어요. 전혀. 너무 안타까운 거죠. 애써서 DJI사에서 이렇게 고글 펌웨어 업데이트를 해줬는데 저는 그 정보를 쓸 수가 없었던 거죠. 그런데 제가 정말 실수하고 있었던 게 있었어요. 왜 이거를 무시하고 지나가는지 전혀 기억조차 없어요. OSD 정보를 쓰기 위해서는 이렇게 또 포트를 하나 열어줘야 돼요. MSP 포트를 이렇게 열어줘야지. UART 2번에다가 MSP 포트를 열어줘야지 OSD 정보를 고글이 수신할 수 있었던 거죠. 이거를 모르고 있었어요. 이거를 포트를 열어줬더니 화면이 바뀌게 되는 거죠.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위성의 개수, 그 다음에 경도 위도의 정보, 그 다음에 제 이름, JasoN, RSSI 신호, 그 다음에 배터리 잔량들, 이런 것들이 나타나는 거예요. 이걸 왜 몰랐을까 싶기도 하고, 제가 너무 띄엄띄엄 공부를 하고 있었구나 라는 생각도 들어서 기쁜 마음으로 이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알려드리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JasoN이었습니다.